오래전 산적이 들끓던 바닷가 마을에 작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한 스님의 은혜로 소금 굽는 법을 배운 산적들이 새로운 터전을 꾸렸던 이곳. 그들의 이야기가 머무는 소금길을 걸어봅니다.
와, 선운사 참 오랜만에 왔는데 이런 예쁜 공원도 있구나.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셔? 우리 오 선생님 아니세요?
아, 예, 그러니까요.
너무 반갑습니다.
제 눈에 딱 보이는 게 고창 소금 홍보 전시관 있어요?
네. 네. 이 선운사를 창건하신 검단선사께서 최초로 여기서 소금을 굽게 방법을 만들어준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그 방법을 가르쳐줘서 이 산에 들어있던 산적들이나 바다에서 도둑질한 해적들이 그 소금 굽는 방법을 배워서 그 소금을 구워서 연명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소금이 굉장히 고창은 유명합니다.
그렇군요. 우리가 또 목소리가 좀 안 좋은 상태에서 소금 몇 알 먹으면은 목소리가 차분해지는 효과도 있는데 이 소리와 소금과의 관계가 그런 인연이 있네요.
그렇죠. 예. 그런 것 같아요. 국창 또 5호인 우리 김소희 선생님이 바로 여기서 태어나셨고 조선대 시대 최초로 여류명창은 바로 진채선 이곳에서 태어나셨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 말 그대로 소리의 고장 그리고 소금의 고장에 왔으니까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네. 네, 그러겠습니다. 그러면 소리도 봐야 되고 또 소금도 어떻게 생겼는지 봐야 되고.
네. 봐야죠.
누군가의 인생을 한 마을의 운명을 바꾼 검단선사의 배려.
안녕하세요.
이런 이유로 이곳은 유명한 소금 굽는 마을이 되었고 이후 300가구 정도가 소금을 구워 생활했답니다. 그리고 작은 기적이 있었던 이 자리엔 소금을 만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생겼지요.
유염은 자연 발효
예, 발효돼갖고 가상으로 해갖고 둘레에 알맹이가 생기는 것이 그게 유염이고, 예, 천일염이고, 그 다음에 자염은 불 떼서 만드는 것입니다.
것이 유염이고 자염은 그 불을 떼는 이유가 염도의 농도를 더 짙게 하기 위해서.
예. 예.
아, 그럼 노력이 배가 들어가는 거네요.
그러죠. 그래서 그 당시에 거기가 검단 마을도 아니었는데 검단 마을로 이름을 바꾸고 거기가 한 50가구가 살았답니다.
네. 네. 네.
그 검단선사한테 도움을 받아가지고 검단선사 도움 때문에 양민이 돼가지고 이렇게 먹고 살게 됐다 해서 보온염이라는 선운사에다가 그렇게 봄가을로 두 번씩 이렇게 행사를 했습니다.
아, 보온형. 아, 그렇군요. 어이구, 이거 입자가 굉장히 곱네요.
저렇게 천일염처럼 나온 것을 이게 살짝 빵 같아요.
네.
입자 약하게.
아, 더 부드럽게.
예, 한번.
한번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왜냐면 빛깔로 봐서는 잘 모르겠어서.
짠맛이 없죠.
와, 빛깔도 곱고요.
예.
고창의 천일염이 이렇게 좋으니까 이 천일염 뿌려서 구운 장어가 맛있을 수밖에 없는데 소금이 맛있어야 김치도 맛있고 음식도 맛있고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거더라고요.
예, 예. 음식 맛있고, 맞죠. 예. 그렇죠. 예, 예.
옛날 사람들에게 한가닥 동아줄이었던 소금. 덕분에 이곳엔 그 넉넉함에 기대어 한평생을 보내온 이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 한눈도 팔아봤지만 결국은 돌고 돌아 소금밭에서 또 하루를 보내고 있는 김동선 씨가 그렇듯이요.
38년 간척이 돼가지고 이제 생산이 됐지만 그 전에는 이제 화염, 이제 불을 떼서 만드는 소금물을 생산하는 집들이 여러 곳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삼양사가 간척을 해서 이제 소금이 생산 38년부터 생산이 되면서 지금까지 처음에는 750헥타 내지 800헥타 생산되던 것이 지금은 약 70헥타? 한 10분의 1 정도로 지금 줄어가지고 있는 거죠.
내리쬐는 햇빛과 싸우며 몸으로 부딪혀야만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일. 때문에 염전은 계속해서 줄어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염전을 지키는 사람들, 그들에게 염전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모든 국민들한테 이 기본이 될 수 있는 소금을 내가 생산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그럼으로써 내가 좋은 소금을 만들면은 그럼으로써 그 밥상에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것. 그런 자부심.
흘린 땀이 곧 자부심이 되는 법. 간단하면서도 고마운 자연의 이치가 김 대표를 또 이 소금밭으로 이끈 것이겠지요. 이렇게 고창 사람들의 자부심이 된 바다와 갯벌. 특히 2010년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이 갯벌은 수많은 염생식물과 어패류가 살고 있는 생명의 보고인데요. 한눈에 보아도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던 이곳, 세계 프리미엄 갯벌 생태지구로 조성해 보존 중이라고 하지요.
와, 탁 트인 고창 갯벌이네. 엄청 깨끗하다.
여기 함평에, 전라남도 함평에서부터 여기 고창의 서해바다까지가 염분이 제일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는 염분이 높은 바닷물을 정화를 해서 바로 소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고창이 품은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며 나아가는 소금길. 갯벌을 보고 돌아서 찾은 조용하고 평범해 보이는 이 마을, 사실 저에게는 사뭇 의미가 남다른 곳인데요.
계집 아이라. 소리 한 번 하기 이렇게 힘들구나.
그게 기집팔자요, 기집팔자.
지는요, 소리하다 죽을라요.
손짓 하나 몸짓 하나 여실히 해야 사람들이 울고 웃는다. 그것이 판소리다.
기집은 왜 소리로 하면 안 되는디요? 지도 목구멍이 있는디?
영화로도 각색된 우리나라 최초의 여류 명창이자 스승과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의 주인공 진채선이 나고 자란 곳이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언어와 전부 달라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쪽에 들어갔으면
저도 사실 창극에서 진채선 역할을 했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예, 그래서 되게 영광스럽고 실제 이렇게 생가 터로 와서 보니까 여름 명창이 나올 수 있는 배경이 이렇게 보여서요.
오, 네. 아, 그렇죠.
예.
공기가 맑고 일단은.
네.
그리고 또 항상 바람이 있고 이제 그래서 그런 분들이 나오시기도 하는데 조선시대는 여자들의 소리가 전혀 없었었고 남자들의 전용을 했지만 그때부터 소리를 배웠던 거예요.
네. 그쵸. 맞아요.
예.
바로 그분이 살았던 생가터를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상가터가 원래 잘 지어져 있으면 참 좋은데 정자로 저렇게 남아 있습니다.
<laughs>
여자의 몸으로 소리를 하기 위해 편견과 맞섰을 시간들. 누구나 소리를 할 수 있는 지금의 세상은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네요. 이렇게 제가 걸으며 만난 고창은 지내온 오랜 역사가 있고 그로 얻은 양식들을 잘 키우고 아낄 줄 아는 곳이었는데요. 이곳에 또 특별한 고창만의 자원이 있습니다. 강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지형에서나 유독 쫄깃하고 담백하다는 풍천장어의 이야기지요.
30여 년 전만 해도 갯벌에 나가면 아무나 그냥 장어를 잡을 수 있게끔 장어가, 이 풍천장어가 널렸어요. 엄청나게 많이 있어가지고 뭐 그냥 바닷물이 두를 시기 정도 되면 장어가 그 구멍에서 머리를 내놓고 이렇게 있고 그래갖고 우리가 그 심심풀이로 어렸을 때는 그 그냥 장어를 그 잡아갖고 이렇게 몸에 좋은지는 몰랐고 이렇게 장어를 그렇게 잡고 많이 했었죠.
어릴 적 아련한 기억 떠오르게 하는 추억 더듬으며 장어 양식에 뛰어든 지 벌써 10여 년. 관리 까다롭고 손 많이 가는 장어 양식이라 사실 가족 모두 반대했지만 워낙 물 좋아 맛 뛰어난 탓에 이제는 장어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됐다지요. 아무 녀석이나 골라 잡아도 하나같이 크고 통통한 풍천장어. 고창 천일염으로 간해 노릇노릇 굽고 마지막으로 어머니표 특제 소스까지 잘 발라주니 눈까지 즐거운 장어구이가 완성됐습니다.
그 유명한 풍천 장어가 있는데 지금 오늘은 보랏빛 옷을 입었어요.
네.
네, 이건 무슨 소스인가요?
네, 저희가 저희 집에서 직접 만든 복분자 소스를 입어서 이렇게 보랏빛이 나고 있는데요. 고창에서 풍천장어도 유명하지만 복분자도 아주 유명해요.
네. 네.
지금 예, 복분자 철이라서 지금 제철 맞은 복분자 옷을 입어서 이렇게 보랏빛으로 변신했습니다.
물론이죠. 네. 네. 보랏빛깔 옷을 입은 이 맛이 어떨지, 건강에 좋은데 맛까지 좋으면 이거는 뭐 말 끝난 거잖아요.
맛있으시죠?
우와! 감탄이 이렇게 그냥 저절로 나오네요, 저절로.
고창의 또 다른 자랑 복분자를 만난 장어. 이곳에서 난 것들로 궁합 맞췄으니 맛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시겠지요? 오랜 이야기를 하나하나 짚으며 걸어본 고창 소금길 잘 만나보셨나요? 소금과 갯벌 그리고 장어까지 바다부터 땅까지 가진 자원이 참 많은 고장이지요. 뭐 하나 놓치고 싶지 않은 욕심쟁이 여행객이라면 전북 고창을 추천합니다.